안녕하세요. 다육사랑 카페를 방문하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 아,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요. 킵장의 온도도 많이 올라가 있고요. 예, 사방에 지금 문도 좀 다 열어놓은 상태입니다. 환기도 오늘 잘 되고 해서 오늘 저는 아이들 물을 한번 샥 한번 그냥 엄청 많이 줘봤습니다. 죽든지 살든지 이제 아이들 팔자고요. <laughs> 그냥 오늘은 겨우내 못 먹었던 물들을 오늘은 아주 흠뻑 물을 준 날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후레뉴 몇 아이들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아이는 굉장히 묵은 아이인데요. 머리수도 굉장히 많고요. 지금 보니까 자구도 사이사이에서 지금 자구도 많이 나왔습니다. 아, 굉장히 토실토실하고요. 굉장히 묵은 아이고요. 아, 좀 달달 구워가지고서는 잎장이 더 짧아지면 더 이뻐지겠죠. 화분도 제가 요거는 완전 고가의 화분에다가 요 아이를 식재를 해놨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여기도 지금 후레뉴가 있는데요. 요건 지금 한 둘, 넷, 여섯, 한 팔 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예, 요 아이도 지금 핑크빛으로 약간 물들어 있고요. 잎장이 좀 더 짧아지고 통통해지면 더 예뻐지겠죠. 올 가을 정도 되면은 굉장히 좀 예뻐질 것 같습니다. 아, 요 아이도 지금 샤방샤방 후레뉴인데요. 예, 지금 머릿수는 지금 한 육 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요 속안에서도 지금, 예, 잎장이 지금 새로 나오고 아가 얼굴이 지금 보입니다. 음, 요 아이도 후레뉴예요. 요 아이도 후레뉴인데 후레뉴 자체, 자체가 잎장이 넓기 때문에 이 수분이 많이 함유가 돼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은 이제 물을 조금 조금씩 이제 굶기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아, 요 아이는 제가 후레뉴라고 구입을 했는데 잎장이 틀려요. 잎장이 지금 요 아이는 굉장히 잎장이 지금 통통하고 지금 약간 짧죠. 예. 근데 요 아이는 잎장이 약간 좀 넓적해요. 넓적하고 어, 모양이 지금 두 아이가 조금 틀린 것 같은데 제가 후레뉴라고 구입을 했는데 제가 봐서는 또 이 고수님들이 보시고서는 후레뉴가 <laughs> 아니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요 아이는 더 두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안에서도 지금 막 새꾸가 지금 바글바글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요 아이도 지금 후레뉴인데요. 요 아이는 지금 완전 지금 묵으려면 한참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 속에서 지금 얼굴도 빼꼼히 나오고 있고요. 예, 머리수도 지금 많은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지금 한 화분이 지금 이십 센티미터 분에 심겨져 있는데 이십 센티미터가 지금 꽉 차 있습니다. 아, 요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 아이는 지금 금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좀 더 봐, 좀 더 두고 봐야 알겠죠?
아, 이 아이 한번 보세요. 아, 이 아이도 얼굴 개체수는 굉장히 많습니다. 네. 후레뉴 이런 먼로 계통이 참 이게 달구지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너무 이제 풀떼기는 저는 이제 사지는 않고요. 약간 좀 굳혀진 아이들, 조금 굳혀진 아이들을 사게 되면은 그런 아이들은 또 금방 또 굳혀지고 달달 예뻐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돈을 좀 한 뭐 조금 더 주, 더 주고서라도 저는 약간 굳혀진 아이들 사서 심는 편입니다. 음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.